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서울 강남의 한 편의점에서 사라진 스물세 살 대학생의 이야기를 추적합니다. 그녀는 새벽 두 시 단골 손님과 육 분간 대화를 나눈 뒤 함께 편의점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씨씨티비에 담긴 마지막 육 분. 그 짧은 시간 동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 서울 강남구 대치동의 한 이십사 시 편의점. 이곳에서 야간 알바를 하던 김지은 씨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김지은 씨는 당시 스물세 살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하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밝고 성실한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받던 그녀는 학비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 일 년 전부터 편의점에서 야간 근무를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네 번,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덟 시까지. 긴 시간이었지만 지은 씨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지은 씨의 어머니 김영희 씨는 딸이 야간 알바를 한다는 사실이 늘 마음에 걸렸다고 합니다. 새벽 시간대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지은 씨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편의점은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도 돌아가고 단골 손님들도 많아서 안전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어머니를 안심시키던 지은 씨. 그런데 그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실종 당일 오후 아홉 시경 지은 씨는 집을 나서기 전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피곤할 텐데도 어느 누구보다 성실하고 착했던 지은이는 평소처럼 밝은 목소리였습니다. 엄마, 저 지금 출근해요. 오늘도 힘내서 일하고 올게요. 내일 아침에 봬요. 그것이 어머니가 들은 딸의 마지막 목소리였습니다. 지은 씨는 그날 밤 열 시 평소처럼 편의점에 출근했어요. 씨씨티비에는 앞치마를 두르고 계산대 앞에 서는 그녀의 모습이 선명하게 담겨 있습니다. 밝은 미소를 지으며 손님들을 맞이하는 모습, 전혀 이상한 점이 없어 보였습니다. 지은 씨가 일하던 편의점은 대치동 학원가 근처에 위치해 있었어요. 주변에 오피스텔과 원룸이 많아서 심야 시간에도 손님들이 꾸준히 찾아왔습니다. 학생들, 학원 강사들, 야근을 마친 직장인들, 그리고 인근 오피스텔에 사는 주민들. 지은 씨는 일 년간 일하면서 많은 단골 손님들의 얼굴을 익혔습니다. 그 중에는 한 달 전부터 일주일에 두세 번씩 새벽에 방문하는 남성도 있었어요. 박준혁 씨, 마흔두 살. 근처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회사원이었습니다. 박 씨는 늘 새벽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편의점을 찾았어요. 담배 한 갑과 캔커피를 사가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계산만 하고 나가던 그였지만 점차 지은 씨와 짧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날씨 이야기, 요즘 힘든 일 이야기, 사소한 잡담들. 지은 씨는 친절하게 응대했습니다. 손님이니까요. 하지만 지은 씨의 친구들은 나중에 경찰 조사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은 씨가 한 달 전쯤부터 박 씨라는 단골 손님이 조금 부담스럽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너무 자주 오고 대화를 길게 이어가려 하고 가끔은 퇴근 시간을 물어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노골적으로 불편하게 하는 건 아니어서 그냥 친절하게 대했다고 해요. 지은 씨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었다고 합니다. 그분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가끔 너무 말을 많이 걸어서 좀 피곤해. 근무 중이니까 길게 대화하기 어렵잖아. 그래도 손님이니까 친절하게 대해야지. 지은 씨는 서비스직 종사자로서 예의를 지키려 했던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혹시 잘못된 신호를 준 건 아니었을까요? 박 씨는 경찰 조사에서 자신은 그저 친근하게 인사를 나눈 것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지은 씨에게 특별한 감정은 없었다고요. 과연 그럴까요? 이제 그날 밤 사건이 발생한 시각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육일 토요일 새벽 두 시. 편의점에는 손님이 거의 없었어요. 지은 씨는 혼자 진열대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편의점 문이 열렸습니다. 들어온 사람은 박준혁 씨였어요. 씨씨티비에는 그 순간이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벽 두 시 사 분. 박 씨는 검은색 점퍼에 청바지를 입고 편의점에 들어섭니다. 평소처럼 담배 코너로 가서 담배 한 갑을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캔커피도 하나 꺼냈습니다. 여기까지는 평소와 똑같았습니다. 박 씨는 계산대로 왔고 지은 씨는 바코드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계산을 마친 후에도 박 씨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계산대 앞에 서서 지은 씨와 대화를 시작한 거예요. 씨씨티비 영상을 자세히 분석한 경찰에 따르면 박 씨는 뭔가를 설득하는 듯한 제스처를 보였다고 합니다. 손을 앞으로 내밀며 무언가를 설명하고 때로는 편의점 밖을 가리키기도 했어요. 지은 씨의 표정은 점점 굳어졌습니다. 처음에는 고개를 저으며 거절하는 듯 보였어요. 하지만 박 씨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일 분, 이 분, 삼 분. 대화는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사 분쯤 지났을 때 박 씨가 자신의 휴대폰을 꺼내 지은 씨에게 보여줬어요. 화면에 무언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진일까요? 아니면 문자 메시지일까요? 그 순간 지은 씨의 표정이 크게 변했습니다. 놀란 것 같기도 하고 당황한 것 같기도 했어요. 그리고 잠시 망설이던 지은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치 무언가에 동의한 것처럼요. 박 씨는 고맙다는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육 분이 지난 새벽 두 시 십 분, 지은 씨는 앞치마를 벗었습니다. 계산대 위에 앞치마를 가지런히 놓고 자신의 가방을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박 씨와 함께 편의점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씨씨티비는 두 사람이 함께 편의점을 나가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박 씨가 먼저 나가고 지은 씨가 뒤따라 나갔어요. 편의점 문이 닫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김지은 씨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순간이었습니다. 편의점 밖 씨씨티비에는 두 사람이 편의점 앞 골목길로 걸어가는 모습이 아주 잠깐 찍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골목길은 씨씨티비 사각지대였어요. 두 사람이 골목으로 사라진 후 카메라에는 아무것도 찍히지 않았습니다. 새벽 두 시 십오 분, 약 오 분 후 박 씨가 혼자 편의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씨씨티비에는 박 씨가 편의점 문을 열고 들어와서 두리번거리는 모습이 담겨 있어요. 지은 씨를 찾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편의점 안에는 아무도 없었죠. 박 씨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계산대 쪽으로 가서 뭔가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밖으로 나갔어요. 새벽 두 시 이십 분, 박 씨는 다시 편의점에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편의점 안을 살펴보고 화장실 쪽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지은 씨는 없었습니다. 박 씨는 자신의 휴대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려는 듯 했지만 곧 포기하고 편의점을 나갔습니다. 그 후로 박 씨는 다시 오지 않았습니다. 편의점은 그대로 방치되었어요. 계산대에는 지은 씨의 앞치마가 놓여 있었고 진열대에는 정리하다 만 물건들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새벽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가끔 손님들이 들어왔지만 계산할 사람이 없었죠. 그들은 이상하게 여기며 그냥 나갔습니다. 그리고 오전 여덟 시, 다음 근무자인 최수진 씨가 출근했습니다. 편의점 문을 열고 들어선 수진 씨는 깜짝 놀랐어요. 지은 씨가 없었던 겁니다. 계산대에는 앞치마만 놓여 있었고 씨씨티비 모니터는 그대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수진 씨는 즉시 지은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는 꺼져 있었어요. 몇 번을 더 걸어봤지만 계속 같은 멘트만 나왔습니다. 불안해진 수진 씨는 편의점 사장님께 연락했습니다. 사장님, 지은 씨가 안 보여요. 편의점에 아무도 없었어요. 앞치마만 계산대에 놓여 있고요. 사장은 급히 편의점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를 확인했어요. 새벽 두 시 십 분 지은 씨가 박 씨와 함께 편의점을 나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사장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지은 씨의 실종이 공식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은 씨씨티비 속 남성을 추적하는 것이었어요. 다행히 그의 신원은 쉽게 파악되었습니다. 편의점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박준혁 씨였습니다. 경찰은 당일 오후 박 씨를 참고인 신분으로 경찰서에 불러 조사했습니다. 박 씨의 진술은 이랬습니다. 자신은 평소처럼 새벽에 편의점에 가서 담배와 커피를 샀다고 했어요. 그런데 계산을 하는 중에 지은 씨가 갑자기 몸이 안 좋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지은 씨가 얼굴이 창백하고 식은땀을 흘리길래 괜찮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배가 너무 아프다고 집에 가고 싶은데 택시를 잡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밖에 나가서 택시를 잡아주겠다고 했습니다. 박 씨는 지은 씨와 함께 편의점 밖으로 나갔다고 했어요. 그리고 큰 길로 나가서 택시를 잡으려고 했답니다. 하지만 새벽 시간이라 택시가 잘 잡히지 않았대요. 한 오 분 정도 길에서 기다렸는데 택시가 안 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이에 지은 씨가 갑자기 괜찮다고 그냥 편의점으로 돌아가겠다고 했어요. 저는 정말 괜찮냐고 물었는데 지은 씨가 약을 먹었더니 좀 나아진 것 같다며 먼저 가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택시를 한 번 더 확인하려고 조금 더 기다렸다가 편의점으로 돌아갔습니다. 박 씨는 편의점으로 돌아갔을 때 지은 씨가 없어서 놀랐다고 했습니다. 화장실에 갔나 싶어서 기다렸는데 안 나와서 혹시 뒤쪽 창고에 있나 싶어 확인도 해봤답니다. 하지만 없었다고요. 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지은 씨가 정말 많이 아파서 그냥 집에 간 줄 알았어요. 택시를 잡았거나 아니면 걸어서 갔거나. 그래서 그냥 집에 갔습니다. 제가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어요. 박 씨의 진술은 일관적이었습니다. 경찰은 그의 알리바이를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먼저 박 씨의 휴대폰 위치 추적 기록을 조회했습니다. 새벽 두 시부터 두 시 삼십 분까지 박 씨의 휴대폰은 계속 편의점 인근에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시 삼십 분 이후에는 그의 오피스텔로 이동한 기록이 있었어요. 또한 박 씨의 카드 사용 내역도 확인했습니다. 새벽 두 시 사 분 편의점에서 결제한 기록이 있었고 그 이후로는 아무런 결제 기록이 없었습니다. 박 씨가 어디 다른 곳으로 이동했다면 교통카드를 사용하거나 주유를 했을 텐데 그런 흔적이 전혀 없었어요. 가장 결정적인 건 씨씨티비였습니다.
편의점 앞 도로 씨씨티비에는 박 씨가 새벽 두 시 십오 분경 혼자 편의점으로 돌아오는 모습이 명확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시 이십오 분경 편의점에서 나와 자신의 오피스텔 방향으로 걸어가는 모습도 확인되었어요. 경찰은 박 씨를 집중 조사했지만 그의 알리바이는 완벽했습니다. 그는 지은 씨를 해치지 않았어요. 적어도 물리적 증거상으로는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김지은 씨는 어디로 간 걸까요? 경찰은 여러 가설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자발적 실종이었어요. 지은 씨가 개인적인 이유로 스스로 사라졌을 가능성. 하지만 이 가설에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지은 씨는 실종 당일까지 평소와 전혀 다르지 않았거든요. 학교 수업도 성실하게 들었고 친구들과도 정상적으로 연락했습니다. 실종 당일 오후에도 친구와 카톡으로 다음 주 만남 약속을 잡았어요. 물론 지은 씨에게도 고민은 있었습니다. 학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고 최근에는 남자친구와 헤어진 직후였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지은 씨가 그런 일로 갑자기 사라질 사람이 아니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지은이는 힘든 일이 있어도 항상 가족한테 먼저 말하는 애예요. 특히 엄마랑 엄청 친했어요. 무슨 일이 있으면 숨기지 않았을 거예요. 두 번째 가설은 사고였습니다. 지은 씨가 편의점을 나간 후 택시를 기다리다가 우발적인 사고를 당했을 가능성. 하지만 편의점 인근에서는 그 시간대에 어떤 사고도 보고되지 않았어요. 구급차 출동 기록도 없었고 병원에도 신원 미상의 환자가 실려온 적이 없었습니다. 세 번째 가설은 제삼자의 개입이었습니다. 박 씨와 헤어진 후 지은 씨가 다른 누군가를 만났거나 혹은 누군가에게 납치되었을 가능성. 이 가설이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였어요. 하지만 문제는 증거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편의점 주변의 모든 씨씨티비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하지만 지은 씨가 박 씨와 함께 골목으로 사라진 이후의 모습은 어디에도 찍혀 있지 않았어요. 그 골목은 주택가 안쪽으로 이어지는데 씨씨티비가 거의 없는 사각지대였습니다. 경찰은 그 골목 주변 주민들을 일일이 찾아다니며 목격자를 수소문했습니다. 하지만 새벽 두 시라는 시간대에 밖에 나와 있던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단 한 명, 근처에 사는 육십 대 남성이 새벽에 불면증으로 잠을 못 자고 창문을 열어놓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새벽 두 시 십 분쯤 차 소리가 들렸어요. 평소에는 이 골목으로 차가 잘 안 다니는데 그날은 차 한 대가 지나가더라고요. 어두워서 차종은 모르겠고 검은색이나 짙은 회색 같았어요. 속도가 좀 빨랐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증언만으로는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 차와 지은 씨의 실종이 관련이 있는지도 알 수 없었어요. 번호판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차량 추적도 불가능했습니다. 경찰은 지은 씨의 휴대폰을 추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호가 잡힌 위치는 편의점 인근이었고 새벽 두 시 십이 분을 마지막으로 전원이 꺼졌어요. 누군가 일부러 껐거나 혹은 배터리가 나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지은 씨의 통장 거래 내역도 조회했습니다. 실종 이후로 단 한 건의 거래도 없었어요. 에이티엠 사용 기록도 카드 사용 기록도 없었습니다. 지은 씨의 계좌에는 알바비로 모은 삼백만 원 정도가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경찰은 지은 씨의 주변 인물들을 모두 조사했습니다. 가족, 친구들, 전 남자친구, 학교 동기들, 편의점 동료들. 하지만 모두 명확한 알리바이가 있었고 지은 씨를 해칠 동기도 없었습니다. 전 남자친구는 실종 당시 지방에 있었고 씨씨티비로 확인되었어요. 수사는 점점 미궁에 빠져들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습니다. 경찰은 실종자 공개 수배를 했고 언론에도 보도되었어요. 지은 씨의 어머니는 매일 편의점 앞에 나와 전단지를 나눠주며 딸을 찾았습니다. 제 딸 좀 찾아주세요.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고 실종 당시 검은색 패딩에 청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제발 우리 지은이를 봤다면 연락주세요. 하지만 아무런 제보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김지은 씨는 마치 공기처럼 사라져버린 것 같았어요. 그리고 실종 세 개월째가 되던 유월 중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유월 십팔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삼 분, 김영희 씨의 휴대폰에 문자 메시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발신자는 김지은 씨의 번호였어요. 영희 씨는 화면을 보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고 합니다. 떨리는 손으로 문자를 열었습니다. 내용은 이랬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단 한 줄, 열한 글자였습니다. 영희 씨는 즉시 지은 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전원이 꺼져 있었습니다. 다시 문자를 보냈습니다. 지은아, 엄마야. 어디 있니? 괜찮니? 제발 대답해줘. 엄마가 데리러 갈게. 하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영희 씨는 울면서 경찰에 신고했어요. 경찰은 즉시 휴대폰 위치 추적에 들어갔습니다. 문자가 발송된 위치는 강원도 인제군의 한 산간 지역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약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었어요. 경찰은 급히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도착했을 때 지은 씨의 휴대폰은 이미 다시 꺼져 있었어요. 정확한 위치를 특정할 수 없었습니다.
인제군은 산과 계곡이 많은 지역이었어요. 수색 범위가 너무 넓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일주일간 대규모 수색을 벌였습니다. 수색견을 동원하고 드론도 띄웠어요. 계곡과 등산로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하지만 지은 씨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마치 유령처럼 그녀는 다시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문자 메시지를 정밀 분석했습니다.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문장 패턴과 맞춤법, 띄어쓰기를 분석했어요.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문자의 문장 구조와 표현 방식이 지은 씨가 평소 쓰던 것과 미묘하게 달랐다는 겁니다. 지은 씨는 평소 문자를 보낼 때 이모티콘을 자주 사용했고 엄마를 엄마 하트로 쓰는 습관이 있었어요. 또한 미안해요보다는 미안해용이나 미안해유처럼 좀 더 캐주얼한 표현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번 문자는 지나치게 격식 있고 짧았어요. 언어 분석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문자는 지은 씨 본인이 쓴 것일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지은 씨인 척하며 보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라는 표현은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무엇을 기다리라는 건지 얼마나 기다리라는 건지 명확하지 않아요. 경찰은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했습니다. 첫째, 지은 씨가 정말로 살아있고 어떤 이유로 강원도에 있다는 것. 둘째, 누군가 지은 씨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으며 수사를 교란하기 위해 문자를 보냈다는 것. 만약 지은 씨가 살아있다면 왜 도망치고 있는 걸까요? 무엇을 두려워하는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에게 붙잡혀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문자를 보낼 기회를 틈타서 보낸 걸까요? 반대로 만약 누군가 지은 씨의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왜 세 개월이 지나서 갑자기 문자를 보낸 걸까요? 지은 씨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경찰은 다시 박준혁 씨를 조사했습니다. 유월 십팔일 당일 박 씨의 위치를 확인한 결과 그는 서울 강남구 자신의 회사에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었어요. 강원도와는 전혀 관련이 없었습니다. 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지은 씨를 정말 도와주려고 했던 것뿐입니다. 제가 그날 뭔가 잘못 판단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지은 씨가 어디 있는지 정말 모릅니다. 경찰은 편의점 씨씨티비를 다시 한번 정밀 분석했습니다. 육 분간의 대화를 립리딩 전문가에게 의뢰했어요. 하지만 각도와 화질 문제로 정확한 대화 내용을 파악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다만 몇 가지 단어는 추측할 수 있었어요. 박 씨가 급하다, 도와줘야 한다, 지금 가야 한다 같은 말을 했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은 씨는 어떻게 정말 같은 반응을 보였을 것으로 추정되었어요. 박 씨가 휴대폰을 보여줬을 때 지은 씨의 표정이 크게 변한 것으로 보아 그 화면에는 지은 씨를 움직이게 만든 무언가가 있었을 겁니다. 가족의 사진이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문자였을까요? 혹은 위협적인 내용이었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경찰은 지은 씨의 지인들 중에서 강원도와 관련된 사람이 있는지 다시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지은 씨의 친척 중 한 명이 강원도 홍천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하지만 그 친척은 십 년 넘게 연락이 끊긴 사이였고 지은 씨와는 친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조사한 결과 그 친척은 지은 씨의 실종과 무관한 것으로 확인되었어요. 수사는 다시 막혔습니다. 문자라는 새로운 단서가 나왔지만 오히려 미스터리만 더 깊어졌어요. 시간이 흘러 칠월, 팔월이 지났습니다. 지은 씨의 어머니는 강원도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곳곳에 전단지를 붙이고 사람들에게 딸의 사진을 보여주며 물어봤어요. 이 아이 혹시 보셨나요? 제 딸이에요. 석 달 전에 사라졌는데 이 근처에서 문자를 보냈어요. 제발 본 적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하지만 아무도 지은 씨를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계곡마다 산길마다 다니며 딸을 찾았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같이 강원도를 헤맸습니다. 하지만 딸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도 김지은 씨의 행방은 오리무중입니다. 경찰은 이 사건을 미제 사건으로 분류했어요. 수사는 계속되고 있지만 새로운 단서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지은 씨에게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여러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 지은 씨는 자발적으로 사라졌다. 누군가로부터 위협을 받았거나 혹은 개인적인 이유로 숨어 있는 것이다. 문자를 보낸 것은 어머니에게 자신이 살아있다는 신호를 보내기 위해서였다. 두 번째 가능성, 지은 씨는 누군가에게 납치되었다. 박 씨가 편의점에서 보여준 휴대폰 화면에는 지은 씨를 협박할 만한 내용이 있었고 지은 씨는 어쩔 수 없이 따라 나섰다. 하지만 박 씨는 택시 어플로 택시를 잡아준다며 그 화면을 보여준 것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재 어딘가에 갇혀 있거나 혹은 이미 불행한 일을 당했을 수도 있다. 세 번째 가능성, 박 씨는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 그의 진술은 거짓은 아니지만 사실의 전부는 아닐 수 있다. 그가 알고 있는 뭔가가 더 있을 가능성이 있다. 네 번째 가능성, 제삼의 인물이 있다.
박 씨와 헤어진 후 지은 씨는 사각지대에서 다른 누군가를 만났다. 그 사람이 지은 씨를 강원도로 데려갔고 핸드폰을 이용해 수사를 교란하고 있다. 어느 것이 진실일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확실한 건 김지은 씨가 여전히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은 씨의 어머니는 지금도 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딸의 방문을 열고 이불을 정리해요. 언제든 딸이 돌아올 수 있도록 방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딸이 좋아하던 음식을 만들어 놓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현관문을 자주 확인합니다. 저는 믿어요. 우리 지은이는 살아있어요. 그 문자가 증거예요. 지은이는 지금 어딘가에서 엄마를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잖아요. 저는 평생이라도 기다릴 거예요. 우리 딸이 돌아올 때까지. 하지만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실종된 지 이제 곧 일 년이 됩니다. 그 긴 시간 동안 김지은 씨는 어디에 있었던 걸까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혹시 도움을 청하고 싶어도 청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건 아닐까요? 씨씨티비에 담긴 마지막 육 분. 그 짧은 시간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박준혁 씨가 보여준 휴대폰 화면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지은 씨는 왜 앞치마를 벗고 편의점을 나갔을까요? 사각지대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어둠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김지은 씨의 가족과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지은 씨를 찾을 것이고 진실을 밝혀낼 것입니다. 작은 정보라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김지은 씨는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이고 긴 생머리에 쌍꺼풀이 있는 얼굴입니다. 실종 당시 검은색 패딩과 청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만약 이와 비슷한 사람을 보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신고해 주세요. 오늘 실종을 말하다에서는 심야 편의점 알바생 김지은 씨의 실종 사건을 다뤄봤습니다. 씨씨티비에 담긴 마지막 육 분, 그리고 세 개월 후 도착한 의문의 문자. 이 사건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지은 씨는 지금 어디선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김지은 씨와 모든 실종자들이 안전하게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마음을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이들을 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실종을 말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